HAEAN이 고안해낸 자유자재로 밤낮 바꾸는 방법. 이번 영상은 총정리 및 확장팩입니다. HAEAN의 밤낮 바꾸기 설명부터 실패시 대처법 팁, 성공 후기들과 다양한 시간대에 적용하는 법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지금부터 밤낮 바꾸기 방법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일 단계, 최대한 늦게 자기. 올빼미족이 잘하는 늦게 잠자기 스킬을 살려서 새벽부터 오전을 지나고 오후 세 시까지 깨어있기를 목표 삼아 최대한 깨어있습니다. 보기 쉽게 하얀 테두리는 깨어있는 시간을, 검은 테두리는 잠자는 시간대로 표시했습니다. 가능한 오후에 주무세요. 이 단계, 최대한 이어자기. 이어자기 시작! 이 밤낮 바꾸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방해받지 않는 조용한 장소에서 이어자기를 반복하는데요. 이렇게 방해받아 잠에서 영영 깨시면 망합니다. <laughs> 주의하세요. 팁은 꿈을 이어꾸고 싶을 때 쓰는 방법으로 많이 움직이지 않고 깨어났을 때 그대로 눈을 감고 다시 잠드는 것입니다. 오후 세 시부터 잔다고 생각했을 때 이어자기를 두 번은 해야 할 것입니다. 이어자기를 반복하면서 이게 뭐 하는 건가 폐인 같다는 생각, 하루가 아까운 생각이 드는데 하루를 휴식으로 투자해서 얻는 가치가 더 많으니 마음을 편하게 먹고 즐겁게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기준 목표는 새벽 세 시에 깨는 것입니다. 삼 단계, 최대한 깨어있기, 버티기. 마지막 단계는 잠자고 싶은 목표 시간대까지 안 자고 버티는 것인데요. 이때 장시간 깨어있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제 방법을 따라하셔야 실패 확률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한 버티기 팁을 바로 살펴볼까요? 버티기 팁! 새벽 세 시부터 깨었다고 했죠? 이건 에이엠이에요. 아홉 시. 이 시간대는 태양을 보는 게 도움이 됩니다. 아점 시간에는 카페인을 드시면 좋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딱 주무시기 일수입니다. 너무너무 졸려서 잠들 수가 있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부터는 야외 활동을 하면 좋겠습니다. 야외 활동을 꼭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시간대는 중독성 있는 활동. 재밌는 활동 하셔야 되는데 좋아하는 걸 하시면 되겠고요. 게임 같은 걸 해주면 좋죠. 아니면 애니메이션 정주행이라든지 서점에 가가지고 책을 본다든지, 꼭 서점이어야 됩니다. 책을 어둡게 켜놓고.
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 음... 여기서 게임을 해도 좋겠죠? 어떨까요? 또로롱 팅.
Two thousand years later.
테트리스 해야지. 망했어. 기묘하게 내리기, 기묘하게 쌓기, 기묘하게 쌓아버리기. 원하는 시간까지 좋아하는 취미활동, 중독성 있는 활동, 게임. 여기까지가 저의 방법이고, 만약에 실패 시. 실패 시 대처법. 삼 단계 오전까지는 다들 쉽게 깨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삼 단계 지침을 간과하고 생략하시면서 오후부터 실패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목표 시간까지 버티지 못하고 여섯 시 정도에 잠드는 경우, 그러면 이어자기를 통해서 목표 시간에 도달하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아니면 다시 삼 단계를 반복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게 자꾸 반복이 된다.
Day two, day three, day uh, three twenty-eight A M.
그렇다면 스트레스 많이 받지 마시고 새벽형 인간으로 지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저녁에 약속이 잡히고 어떤 일이 생기거나 여러 가지 경우의 수로 아침형 인간이 되기가 또 쉽습니다. 이런 식으로도 방법을 생각해 보세요. 두 번째 경우를 보죠. 보통 이렇게 세 시에 잠들기가 십상이에요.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고비 시간에 야외 활동을 말씀드렸는데요. 이걸 생략하시면 실패하는 경우가 생기기가 쉽겠죠? 바로 이런 경우에 해당하는 예시입니다. 사실 이 시간대를 보면 이어자기 전 일 단계 주무시는 시간과 일치합니다. 이렇게 일찍 주무시게 된다면 마찬가지로 기존 이어자기부터 다시 하시거나 조금 더 이어져서 바로 바꾸시거나 조금만 주무셔서 이어 삼 단계를 하시거나 입니다. 도움되는 성공 후기들. 여러분, 이거 하세요. 두 번 하세요. 맨날 아침에 잠 안 자려고 발버둥 치다가 결국 잠들어서 다 망쳤었는데 이걸로 한 방에 바꿈용. 정말 밤낮이 원래대로 돌아오면 삶의 질이 상승합니다. 흑흑 유유. 저도 아침잠이 많은 편인데 패턴 한번 이렇게 바꾸면 아침마다 상쾌하게 일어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후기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밤낮 바뀌어서 고생했는데 이 매뉴얼 보고 원래대로 돌렸습니다. 키키. 저 같은 경우 기상 시간이 오후 한 시에서 다섯 시 사이 거의 폐인 수준이었는데요. 잠은 그냥 아무 때나 졸릴 때 잤고요. 해보니까 키포인트는 오후 시간 어떻게 견디느냐입니다. 전 커피 안 먹는데 두 잔 먹으면서 오후 시간 버텼네요. 여섯 시에 저녁 먹고 졸릴까봐 경쟁심 생기는 게임으로 시간 때웠습니다.
열받으면 잠이 안 와요. <laughs> 그리고 밤 열한 시에 꿀잠 자고 여섯 시 반 기상했습니다. 숙면 프로그램 보니까 깊은 잠 퍼센티지가 높네요. 킥킥. 앞으로 밤 열두 시 취침, 아침 여섯 시 기상이 목표입니다. 라고 해주셨네요. 정말 많은 참고가 되는 댓글인 것 같아요. 이분은 게임을 하면서 이제 버티는 시간을 잘 버티셨고 일 단계, 이 단계 방법보다 삼 단계에 많이 치중을 주신 게 포인트입니다. 고맙습니다. 조울증과 학업 스트레스로 밤낮이 바뀌어서 두피에 염증이 생길 정도였는데 덕분에 밤낮을 바꿨네요. 해보고 나서 느낀 것이 낮에 외출하는 타이밍하고 햇빛 보기는 꼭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밤낮이 바뀌는 그런 생활이 되는 거는 많은 부분이 이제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인한 게 많은데요. 후에 관리가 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 많이 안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외출하기와 햇빛 보기를 꼭 하셔야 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저도 이에 동감합니다. 아, 진짜 너무 고마워요. 유유. 바로 바꿨어요. 이 방법대로 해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밤낮 바꾸다 보니까 알게 된 건데 커피가 먹기 꺼려지면 커피 우유로도 견딜만 하더라고요. 그리고 전 배그를 계속해서 정신수양을 하니 잠이 안 와요. <laughs> 히히. 긴장감 넘치는 게임 추천드려요. 따봉. 여러분들도 밤낮 모두 잘 바꾸시길. 여기 보면 커피 우유로도 괜찮다고 하시네요. 여러분들도 참고하셔서 커피 우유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도 긴장감 넘치는 게임을 추천해 주셨네요. 여러분들 버티실 때 게임이 좋은 것 같아요. 이 방법 좋아요. 히히. 오전 네 시쯤 자서 오후 두 시에 일어났는데 안 자고 다음날 오후 열두 시까지 버티다가 저녁까지 잤어요. 히히. 이어 자는 게 생각보다 어려운데 그래도 계속 누워있으면 저녁에 또 졸려서 새벽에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했더니 아침에는 안 졸리더라고요. 쭉 깨어있다가 밤 열한 시쯤에 잤어요. 히히. 밤낮 바꾸기 성공입니다. 진짜 조금이라도 더 이어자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히히. HAEAN님 감사해요. 네, 연주님은 더 이어자는 게 포인트라고 해주셨네요. 저도 진짜 이어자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 성공했어요. 원래 새벽 세 시에 기상이었는데 밤새고 저녁 일곱 시에 자서 자기 전에 양치하고 낮에 열한 시에 믹스커피 좀 먹고 아메리카노는 좀 싫어해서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에 돌아다니고 다시 집에 와서 다섯 시에 저녁밥 먹고 YouTube 보다가 일곱 시가 됐는데 그때 졸려서 잤는데 새벽 한 시인 거예요. 또 잤는데 새벽 다섯 시에 깼어요. 솔직히 새벽 한 시에 깼을 때 아, 지읒 같다, 실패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졸려서 다시 자니까 일어나니 새벽 다섯 시더군요. 원래는 아침 여덟 시에 일어나야 하는데 키키 뭐죠? 네, 이분은 일곱 시에 졸려서 주무셨는데 생각보다 일찍 한 시에 깨어나서 아, 실패구나 했다가 이어자서 성공한 케이스네요. 이 내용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성공 후기를 댓글로 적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번에는 일어나고 싶은 다양한 시간대에 어떻게 적용하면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다섯 시에서 열 시에 기상하시고 싶으신 분, 현재 영상 내용 그대로 삼 단계까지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침 열한 시부터 오후 네 시 기상에는 기존 기상 시간과 큰 차이가 없으니까 잠드는 시간과 일어나는 시간 앞뒤로 조절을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오후 다섯 시 기준으로 새벽 네 시까지 해당하는 시간대네요. 이 경우 이 단계에서 이어자시거나 삼 단계에서 일찍 주무시면 가능한 시간대입니다. 주무시는 시간은 평소 몇 시간 자는지 파악해 두시고 적용하시면 되겠죠? 오후 다섯 시부터 기상해서 새벽 지나서 아침 열 시까지 깨려면 주간형이던 사람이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이 교대 근무자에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내용들을 궁금해 하셨는데요. 이 방법을 토대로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정한 시간을 보면 원하는 기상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오후 다섯 시에 일어나서 오전 열 시까지 깨어있다가 대략 잠드는 시간을 아침 열 시로 설정하셨습니다. 기존 잠드는 시간이 밤 열한 시이기 때문에 조금 다르게 적용을 해야 하는데요. 밤낮 바꾸기의 기존 방법을 응용해서 적용해 봅시다. 한 번에 이어자기로 가능한 부분이지만 조금 더 쉽게 준비해 보자면 평소보다 기상시간을 조금 더 늦춰서 늦게 일어나시고 밤 열한 시에 주무시던 패턴을 새벽 다섯 시를 목표로 최대한 늦은 시간까지 깨어 있으신 후에 새벽 다섯 시 정도에 주무세요. 그런 다음에 오후 다섯 시까지 이어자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교대 야간 버전 밤낮 바꾸기는 이 단계까지만 하면 돼서 비교적 쉬운 것 같네요. 여기서 늦게 일어나는 것, 늦게까지 깨어있는 것, 늦게까지 이어자는 것 중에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에 중점을 둬서 시간 비율을 잘 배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를 해볼까요? 일 단계는 오래 깨어있으면서 최대한 늦게 자고, 이 단계 오래 이어자서 최대한 늦게 일어나고, 삼 단계는 오래 깨어있으면서 최대한 늦게 자서 목표 시간에 잠드는 방법입니다. 만약에 삼 단계에서 일찍 자버리게 되는 경우가 생긴다면 이 단계로 다시 가셔서 이어자기를 하시고 그 후에 삼 단계를 다시 하시거나 반복된다 하면 새벽형 인간으로 점진적으로 기상시간을 늦추는 것을 목표로 하시고 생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시계 용도로 나오는 레트로 픽셀아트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는
브잉에서 제게 보내주신 제품인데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지만 가장 좋았던 점은 스피커 음질이 좋았고 배터리가 생각보다 오래가기 때문에 블루투스 스피커에 대해서 알아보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HAEAN이었고요. 여러분들 댓글이랑 좋아요랑 잊지 않으셨죠? 구독 버튼까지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이런 거는 되게 요긴할 것 같아요. 뭐 오늘 밤낮 바꾸기 잘 할 수 있을까요?
하면 짠 하고 No! <laughs> 아니래요. 아, 아닌데.
헛소리 하지 마, 임마.